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그동안 잘 지냈어요? 오늘은요, 사람들이 나이 먹어서 가장 후회하는 네 가지가 있대요. 그게 뭔지 제가 이제 간추려 봤거든요. 참고하시고 나중에 나이 먹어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구나 하고서 어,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살아가는 네 가지 방법. 왜 후회할까? 이거를 제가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. 첫 번째, 조금만 더 일찍 모든 걸 용서할 것. 용서할 걸. 너무 빡세게 살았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한 가지만 생각하고서 내 고집만 피우고 살았거나, 근데 이런 것들을 많이 후회한대요. 그리고 세상은 뭐 여러 가지 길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근데 젊었을 때는 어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넘어져도 보고 뒤어도 보고 아파도 보고 이러면서 이제 다른 길도 찾고 방법도 찾잖아. 근데 이제 그건 길의 방법이고 뭐 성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런 아픔이나 깨짐을 통해서 더 성숙해지고 유두리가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걱정을 내려놓고 행복을 만끽할 것. 사람들은 늘 걱정을 하죠. 먹고 사는 문제, 어디서 살아야 될지, 직업을 계속 해야 될지, 어, 사람들 관계가 어떤지, 오늘은 좋은데 내일은 어떻게 살지, 늘 생각의 고통의 바다에 허우적거리는 게 인간이 아닌가 싶어요. 사실 걱정이 없으면 또 일찍 죽는데요, 사람이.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. 우리가 두 번 살고 세 번 사는 거 아니야. 응? 이왕 한 번 사는 거 열정적으로 살아볼 걸. 참 많이 후회하는 사람들 많고요. 뒤늦은 후회. 그때는 세월이 기다려주지 않아요. 그러니 우리는 선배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 말씀을 듣고 참고도 삼고 또 뭐 방송이나 책이나 이런 것들을 봐서 간접적인 경험을 하고 많이 느낄 수 있잖아요. 정말 좋은 세상이잖아. 음, 돈 있으면 더 좋은 세상이고 이왕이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더 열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어. 거침없이. 단 나쁜 일만 안 한다면 그게 멋진 삶이지 않을까 싶고요. 또 이제 네 번째, 지금 있는 그대로를 감사할 걸. 늘 불만투성이, 투덜투덜 투덜. 누구는 어떤데? 나는 왜 이 모양이야? 내 팔자는 왜 이래? 그렇게 원망하다 보면은 세상이 바뀌지 않아요. 내가 바뀌어야지 세상도 바뀌거든. 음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노후에 또 거침없이 내가 잘 살았구나 하고서 인정할 수 있는 인생. 또 사람은 나이 먹으면 얼굴에 어, 연륜이나 여유가 또 묻어나잖아. 관상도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. 많이 웃으면 또 웃는 관상이 되고, 짜증내고 찡그린 인상을 쓰면은 저 사람 참 삶이 힘들었구나 하고 우리가 관상을 보면 또 알 수 있잖아요. 그렇듯 많이 웃으면 또 복도 와요. 좋은 일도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제가 네 가지는 얘기했지만 한 가지 추가할 게 있어요. 평범하지만 진심을 담은 말에는 쓰러지고 아픈 마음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힘이 있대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돈도 안 들이고 남한테 베풀 수도 있는 좋은 말을 해서 서로 이제 좋은 관계, 좋은 인상 만들어가길 바라고요. 좋은 말 많이 쓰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. 앞으로는요, 제가 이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려고요. 꼭 신얘기 아니라도 뭐 사랑, 이별, 뭐 그리움, 진상 뭐 많죠. 파고 들어가 보려고 그러는데 참 설레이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러네요. 제가 이제 공부 좀 많이 해서 앞으로 자주 찾아뵐 거고요. 다 지금까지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